이렇게 하는 게 안정적이고 서로 제조사도 좋아요.
이게 뭐예요?
말레이시아에서 온 초콜릿입니다. 이거 진짜 귀한 거야. 오랜만에 무역 얘기 좀 해볼게요. 수입을 공식적으로 하면요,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있는 박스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식약처에서 샘플을 수거해 가는 거야. 5개씩 성분 검사하려고. 이거를 거쳐야 됩니다. 그럼 이제 뭐를 뜯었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죠. 그럼 여기에 있는 샘플을 채취해 갔다, 이제 이런 거고요.
컨테이너 가격으로 가져오면 되는데 이렇게 갖고 오면 마진도 안 남는다면서 왜 이렇게 조금 갖고 왔어요?
이거 엄청 비싸지 지금. 이거 배송비를 여기 원가에다 녹이면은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아니, 왜 그랬어요?
왜냐면은 식약처의 기준이 있어요. 100kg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kg 이상을 물건을 가져오잖아요. 그러면은 정밀 검사를 해야 돼요. 그럼 그 다음에는 컨테이너로 가져오든 20톤을 갖고 오든 100kg 이상을 가져왔을 때 정밀 검사를 받은 거를 기록으로 쳐줍니다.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근데 그 다음 검사는 랜덤이에요. 또 걸릴 수도 있지만 매번 걸리진 않아요. 정밀 검사에서 안 좋은 게 뭐 검출돼서 폐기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대비해서 안전빵으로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100kg 이상을 수입을 먼저 하는 거예요. 해서 검사를 했는데 오케이야. 그러면은 이제 컨테이너로 뭐를 해? 발주를 때리는 거죠. 그럼 내 질문 하나 한번 해볼게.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첫 발주에 50kg를 가져왔어. 정밀 검사를 통과했어. 그 다음에 내가 20톤을 가져왔어. 정밀 검사가 의무일까 아닐까?
의무죠.
왜?
100kg가 안 됐으니까.
그렇지, 똑똑해졌어. 그래서 한국은 100kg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좀 비용이 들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안정적이고 서로 제조사도 좋아요. 왜냐면 이거 만약에 문제 생기면 자기도 부담이잖아. 서로 이제 이렇게 하는데요. 비싸긴 너무 비싸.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아이템을 저희가 하기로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근데 감사하게도 아주 무해한 성분으로 잘 통과했습니다. 비싸니까 우리가 먹자고. 샘플로 뿌리면 돼요. 영업 샘플로.